내가 진짜 3 3골드 모으려고 내가 멘붕할 줄은 몰랐네. 지금 얘네 속을 약탈한 보여요? 아이, 인도윈도나3골드 모으려고 내가 멘붕했다니까.

Pipe to quarters. All hands to cannon. Careful around the main. There is likely to ram. Let's test those powder barrels against him, Shall we? Fight. Good thinking. Fire! Ah, uh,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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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o Oh yeah, yeah, yeah! Oh yeah! yeah, yeah. 저 새끼들이 파 r 저 f i 을 그걸 해야 돼. 뽑아야돼요오야야야 i r e Fire! Fire! f i r 파이어 파이어 우우 돌아야겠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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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이 새끼들이 죽을라고 이씨 나이스. 오오오, 예, 예, 섬에 부딪히겠다, 섬에 부딪히겠다. 섬에 부딪히겠어. 우이 나이스. 아유, 아깝다. 이발 전면전이다. 우후 전면전이다. 전면전이다 전면전. 주관이 바뀌니. 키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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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야 키를 돌려라 키를 돌려 키를 돌려 키를 돌려 키를 돌려라 아 이거 이씨 부수면 되는데 파이어 이예아 yeah! 오 나이스 나이스 nice. 오케이 오케이 오 드디어 모으는 건가 오늘 야 오늘 오늘 죽으면 안돼 진짜로 오 오케이 줄이고 일단 일단 줄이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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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오케이 B 누르고 타기 가자 저게 서는 타래 야 오늘 실패하면 진짜 개멘 뭉이다 진짜. 예, yeah! 내가 바로 콘솔이다. 야 멋있게 다크나이트처럼. 어 메이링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나이스. 연속킬. 포킬. 파이브 킬 시크 킬. 오 야. 오 야야. 반격 반격 반격. 오오 야야. 왜 자꾸 왜 자꾸 지랄이야. 오호, 나이스. 오, 열, 열 명. 열명다 죽였네. 오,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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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속 살아나는 건가? 금속, 금속. 금속이 중요해. 오, 금속 얻었다. 금속 얻었어. <laughs> 미션이, 미션 드디어 깼다. 홀트 키로 항해하기 현지 사령관에게 말 걸기 어 지명수배 레벨 올라갔네. 지명수배 얼마나 올라갔을라나 아, 지명수배 하나로 올라간 거네. 음. 어, 뭐지? 신대륙 찾 신대륙 찾는 건가? 어, 뭐지 이거? 해적사냥꾼. 어, 사냥꾼 뒤로 뒤로 붙었네. 아, 어. 가서 붙을까? <laughs> 한판 붙을까? 어차피 여기로 가야 되는데 현재 창고로 가야 돼. 빙 돌아서 가자 크, 크게 크게 돌아서 가요 우이님 그게 나.. 나을 것같아저남맨처에 수영하는 사람 표시인 줄 알았는데 우리 지금 옆에 지나가 아이콘 있잖아 저 사람 표시인 줄 알았는데 저남 난파선 표시더라 어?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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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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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그러니까 때 때도 너무 센데 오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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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가 어디를 A WAITING o r d 야, 설마 죽는겨? 야, 돌려돌려돌려돌려돌려돌려돌려돌려어 이정 깬 다음으로 돌아 돌아가겠지? 설마 제발. <laughs> 어 다행이다. 오개 다행이다. 사냥꾼 배 악살하기. 결국에는 개 떨렸구나. <laughs> 어? See the m i l i t a e t i l s do that. I'll need to meet these good Samaritans at some point. Smart, t h i n k i n g b o k o n g b a k Tongbak, t o n g t o n g b a n t o a t o n n g o n g b n n o t o n n g b n o n g b o n a n g a t o n t o n g b n g o k a k Tongbak, t o n g 정박됐네. 정박됐네. 아, 돈이 너무 없, 없네. 진짜 돌아버리겠네. 아, 저쪽으로, 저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오케이. 아, 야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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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어 <laughs> <laughs> 누구지? 돈이 없다니 <laughs> 돈이 없다니 이게 무슨 소리야? 돈이 없다니? <laughs> 돈이 없 o 이 t p r 배 배, o n 이 Ponyop d 이 n i 배 소리하는 건데, 이거. 배를. 잭도어 업그레이드를 해야겠어씨 화물 아니야, 럼, 오럼 럼은 선원들에게는 무리나다라고 해서, 잭도어의 업그레이드 필요하진 않으나, 럼을 좋은 가격에 팔 수는 있습니다. 오케이, 판매, 예, yeah. 팔았다. 어, 상향판매, 사냥 상향판매는 사냥 뭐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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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팔면 안될것 같아. 탄양 가족은 나중에 그업 업그레이드 하는데, 그거 는할것 하는 같아. 잭도 <laughs> 업그레이드, 선체장갑, 측면 공격 대포, 2000, 2000 되네. 소형 대포, 추적 대포. 충격 강도 오와, 이것도 있네. 오, 대박이다. 아우, 메인 이거 못, 못하네. 에너지가 더 그거 하는 건가? 네, 에너지를. 더 업그레이드를 많이 해야지 이제 그걸 할것 같아 소형 대포 이걸 하면 뭐가 업그레이드 되는 거지? 대포 3 대포가 지금은 7이지 10, 10으로 업그레이드 되는 건데 오케이 오케이 배 업그레이드를 많이 해야겠구나 이 포가 해상전이니만큼 배를 업그레이드를 많이 되게 많이 해야 될것 같아. 그 말은 말인즉슨 돈을 개노가다를 해야지 벌본전은 뽑는다 이건데. <웃음> 망했네. <웃음> 어? 망했어. <laughs> 오케이. 노략질이 그거구나. 그냥 깔짝, 깔짝깔짝 보적질하는 거구나. 뭐, 어제, 어제 방송에 노략질이라고 나왔는데 뭔 소린지 를 모르겠는 거야. 뭐, 아, 뭔 소리지? 이랬는데. 어, 그러, 그렇다며요 강도질과 비슷한 말이라며. 나는 몰랐어요. 노략질이 뭐지? 이랬는데. 임무 알려. 검은 깃발을 올려라. 어, 사냥권 사냥권은 배 아직도 있네? 아 아닌가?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순항일 때 가야지 편하더라. 이게 순항일 때 가야지 되게 편하더라. 돈을 어느 정도 배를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 해서 그걸 해야 될것 같아. 쌍도범선. 오오오오오오. 오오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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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오오오 오오오오. 오오거 그거 오오오 그거 오오오오거오 그거 오오오오. 마치 쪼랩이 그거 하는 거랑 똑같은 거지. 쪼랩이 고래파데가 그 깔짝깔짝 되는 거랑 똑같은 거지. 오 오케이 오케이 구했다. 사람 아 저게 사람 구하는 거구나. 오 이건 또. 오, 이거 4는 진짜 비슷한 게 현실하고 되게 비슷한 거 같은 게, 그게 막 파도가 오, 올라갔다 내려갔다 되게 심하니까 진짜 현실 같아요. 오! 되게 정신없어. 막 그리고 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계속 그러니까 되게 정신이 없어요. 되게. 육상도 재밌긴 한데, 해상전도 나쁘진 않아. 3보다는, 3는 되게 막, 파도면도 평평하고 되게 뭔가 밋밋했거든요, 좀? 뭔가? 근데, 4는 진짜로, 되게 막, 진짜로 바다에서 싸우는 느낌이 드는 게, 막, 오르랑 오르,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진짜로, 저, 정말로 바다에 있는 느낌이 되게 들게끔 만들었어요. 진짜로. 오케이. 이걸로 전리품 같은 건다 얻었다. 오, 나머지는 이제 돌아서 진짜 순항이어서 다행이지. 아우, 진짜 순항 아니었으면 뭐 큰일 날 뻔했어. 어, 조난자 있다. 조난자 구해야지. 오, 예. 오예 어디갔지? 이쪽으로 돌아가야되는데 오오 다행이다 우와 장난 아다 진짜로 이게 되게 힘든게 방 바람이 반대 방향으로 불잖아요? 그럼 되게 힘들어져 지금 바람, 바람 부는거 이거 보여요? 그래픽으로? 저기 정박하는 거구나 아 저, 저렇게 초록색으로 보이는 데가 정박하는 데구나 그니까 반대 반대방향. 순, 순, 순바람 말고 반대방향 바람 있잖아요. 되게 막 힘든 바람.